안녕하세요, 맥아더 장군님. 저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열다섯 살의 앳된 영혼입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 부모님과 형제들의 손을 놓쳤습니다. 가진 것이라곤 이 조국, 대한민국 하나뿐입니다. 탄약 한 자루만 주십시오. 제 목숨을 바쳐 싸우겠습니다. 북괴와 중공의 야욕 앞에 스러져가던 이 나라를 지켜주신 그 위대한 헌신, 영원히 감사드립니다.
Yeah. 유월 이십오일, 핏빛으로 물든 달력, 수백만 목숨 앗아간 비극, 이걸 잊는다면 그건 반역. 그날의 상처 아직 아물지 않은 자국, 역사를 등진 민족에게 미래는 없어, 오직 파국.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던 전세, 모두가 끝이라 말했지. But 인천의 푸른 파도, 맥아더가 역사를 다시 새겼지. 통일의 문턱 앞에서 승리를 눈앞에 두었는데 압록강의 붉은 물결, 중공의 개입이 모든 걸 엎었네. 누가 진짜 친구인지 역사가 진실을 말해. 누가 피로 이 땅을 지켰는지 태극기가 증거를 안내. 남침으로 시작된 전쟁, 누가 먼저 총을 쐈나? 자유를 위한 희생 앞에 왜 그들은 눈을 감나? 잿더미 위에서 우린 한강의 기적을 이뤘지. 성조기와 함께한 자유, 그 동맹을 우린 잊지 않지. 저편의 땅은 어떤가? 십 년째 암흑의 연속, 인민은 굶주리는데 돼지 한 놈만 채우는 뱃속. 우린 유튜브로 세상을 보고 진실을 검색해. 저들은 거대한 방화벽, 인민의 눈과 귀를 속였네. 자유로운 와이파이, 당연한 권리가 저기선 사치. 이게 바로 체제의 차이, 이게 바로 삶의 가치. 아이폰과 코카콜라, 자유시장의 달콤한 향기, 테무와 샤오미 짝퉁과 불량 의심스런 단기. 누가 진짜 혁신이고 누가 그저 흉내만 내는가? 가짜 면허증처럼 그들의 약속을 과연 믿겠는가?
안녕하세요, 맥아더 장군님. 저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열다섯 살의 랩된 영혼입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 부모님과 형제들의 손을 놓쳤습니다. 가진 것이라곤 이 조국, 대한민국 하나뿐입니다. 탄약 한 자루만 주십시오. 제 목숨을 바쳐 싸우겠습니다. 북괴와 중공의 야욕 앞에 쓰러져가던 이 나라를 지켜주신 그 위대한 헌신, 영원히 감사드립니다.